너무 힘들면 둘만 살아도 돼. 둘이 행복하게 살면 되지. 알지? 이러면서 전화를 끊으셨는데 <laughs> 안 돼, 안 돼. <laughs> 그래서 그때가 제일 위로가 많이 됐어요.
처음부터 옛날로 돌아가서 결혼 당시로 <laughs> 돌아가서 좀 어떻게 임신준비 과정을 가지게 되셨는지 차근차근 얘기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네. 제가 2021년도 10월에 결혼을 했어요.
네.
근데 이제 제 나이가 있는 상태잖아요. 그래서 산전검사를 남편을 데리고 가서 받았어요. 받았는데 지금도 노산이시다. 그때 나왔던 게 제가 양쪽 난관이 다 막힌 거예요. 그래서 이제 준비를 시작하셔야 된다. 근데 이제 남편하고 얘기를 했더니 그래, 그러면은 좀 이따가 시작을 하자. 신혼여행 갔다 오고 뭔가 차차 준비가 되고 좀 안정이 되면 준비를 하자. 이렇게 얘기하고 갔었는데 실패를 거듭하면서 이렇게 실패하다가 안 되겠다 싶어서 한번 남편하고 이제 앉혀놓고 얘기를 했어요.
그게 2022년도.
네, 맞아요.
네.
앉혀놓고 얘기를 했죠. 이거 진짜 오빠의 마음이 너무 궁금하다. 남편한테 앉혀놓고 물어봤더니 남편이 솔직히 자기는 아이보다는 노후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충격받았어요.
초반에 이제 결혼하시고 난관이 막혀 있다는 거를 알게 되시고 임신을 준비하신 건데, 사실 그게 이제 남편에도 같이 아이를 원해서 이제 그렇게 했다고 생각하고 계셨는데,
그쵸. 네네. 그쵸, 그쵸. 응이라고 했으니까 응, 그래. 그런데 그냥 남편은 그냥 지나가듯이 얘기를 한 거였던 거예요. 근데 그거를 나중에 알았어요.
그러니까 여뉘님만큼의 간절함은 아니었던.
없었죠. 네, 없었고, 그리고 지금 계속 병원 갈 때마다 감정 상태가 굉장히 안정돼도 힘든데 차에서 계속 싸우는 거예요. 쉼없이 <laughs> 싸우는 거예요. 그래서 갈 때마다 싸우니까 안 되겠다 싶어서 한번 이제 앉혀놓고 얘기한 상태에서 아, 그러면 안 되겠다. 여기서 중단하자. 나도 내 배에다가 자가주사 하는 게 한두 번도 아니고 저 혼자 계속 했거든요. 그래, 그럴 거면은 그래, 1년 중단해. 이래가지고 그때 신혼다운 신혼을 그때 즐긴 것 같아요. 여행 다니고, 그러니까 서로 서로 감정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얘기하고, 예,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도 그 기간이 좀 서로 회복하는 기간이 되셨네요.
되게 많이 회복이 됐죠. 남편하고 저하고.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아이를 가지기 위한 시기로는 굉장히 금 같은 시간인데 그래도 둘이 뭔가 한 곳을 바라봐야 뭔가 이렇게 진행이 될 것 같아서 일단 제가 그 1년은 내려놨죠. 1년 내려놓고 남편하고 얘기하고 2023년 초에 딱 들어섰을 때 제가 다시 한번 물어봤어요. 오빠, 이제 다시 내가 할 생각이 있는데 오빠가 마음이 정해지면 그때 얘기를 하자. 지금 생각이 어떤지 아이 가지는 거에 대해서 그거를 내가 기다려줄 테니까 얘기를 해줘. 그래서 언제까지냐. 그래서 얘기하고 다음 날까지 <laughs> 빨리 얘기를 들어야 될 것 같아서 그랬더니 남편이 다음 날 톡이 왔어요. 아침에. 그때 톡이 와서 준비하자 이러는 거예요. 그때 진짜 진심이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다시 2023년도에 다시 준비를 했죠. 네.
그래서 22년은 좀 휴식기를 가지셨고 그 23년은 이제 계속 이제 시험관 하시면서 그렇게 이제 첫 임신이 24년 1월에 이루어지신 거예요.
네, 휴식기 갖고. 네, 맞아요. 네, 됐죠. 이제 2024년 1월은 되게, 되게 행복했어요. 진짜 너무 행복하고, 이제 처음에 배아를 2개를 이식을 했거든요. 그래서 2개 다 착상이 되어서 아, 쌍둥이가 됐으면 좋겠다 막 얘기하면서 막 선생님하고도 막 즐겁게 얘기하고, 남편은 사진 보여주면 어디야? <laughs> 자기도 모르니까 어디야? 이렇게 계속 물어보고, 그것조차도 기뻤어요. 그래서 막 착상이 잘 됐대. 우리 예명을 정하자 막 해가지고 예명 막 다 뒤져가지고, 뭐 그렇게 할 것도 아닌데 <laughs> 예명 다 뒤져가지고 오빠 이거 어때? 이거 어때? 막 카톡 보내고 막 남편하고 어떤 거 할까? 막 이러고 뭐 잘 붙어 있으라고 딱풀이 어때? 그랬더니 뭐 아이 딱풀이 너무 흔하다 이러고 막 그랬는데 결국은 그냥 한 7주차 때 이 사진이랑 심장박동 소리 이제 다 녹화돼서 나오잖아요. 녹음돼서 나오니까 그거 이제 보면서 되게 조그맣다, 알콩이로 할까? 이러는 거예요. 괜찮다, 알콩이로 하자 해가지고 그때 알콩이로 했었거든요. 근데 제 눈에는 처음 보는 초음파 사진인데 다 보이는 거예요. 막 조그만 게 머리가 여기구나 막 이러면서 다 보였는데 산모수첩을 봤잖아요. 너무 기쁘더라고요. 그래서 거기다가 막 붙이고 적고 그랬죠. 7주차부터 심장박동은 이제 서서히 이렇게 줄어들고 있었어요. 그래서 7주차인데 이제 쌤 말씀으로는 이제 지켜보자. 혹시 모르니까 지켜보자 했는데 8주차에는 더 줄어들고 안 되겠다. 이렇게 하면은 애가 심장이 멎을 것 같다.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다음 주에 마음 준비를 하시고 오세요 그랬거든요. 그 상황에서 마음이 되게 많이 내려앉더라고요. 그래서 아니야, 괜찮을 거야, 괜찮을 거야 속으로는 얘기하지만 안 괜찮을 거는 이미 확실화됐고 사실화된 거고. 그래서 그때 그 병원에서 그 얘기 듣고 나와가지고 8주차 때죠. 8주차 때 그 얘기 듣고 나와가지고 남편이 이제 출근해야 되니까 또 밥을 같이 먹자 해가지고 제가 조근조근 얘기를 했죠. 밥 먹으면서 오빠 상황이 이렇게 돼서 이렇게 되는데 쌤이 얘기하시는 게 저렇게 뭐 나중에 뭐 수술을 하자라는 거는 쉽게 얘기하는 건 아니야. 그러니까 마음의 준비를 하고 좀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 그랬더니 남편이 저한테 막 눈 빨개가지고 의사가 기다려보래잖아 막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아니야.
이제 다 정리해야 돼 이러면서 이제 그 주에 이제 저도 착잡하고 남편도 마음이 안 좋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남편이 바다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바다를 가자 해가지고 이제 동해를 갔죠. 가가지고 이제 거기에서 울지는 않았어요. 울지는 않아서 워낙 그 전에 많이 울어놔가지고 <laughs> 울지는 않고, 근데 겨울이니까 파도가 엄청 이렇게 막 촥촥 이렇게 치더라고요. 그래서 파도 보면서 이제 알콩이한테 잘 가라고 얘기했죠. 잘 가고 나중에 기회 되면 또 보자 막 이러면서 이렇게 하고 이제 집에 와가지고 엄청 울었는데 눈물이 안 멈추고 계속 나더라고요. 소파에 앉아가지고 이렇게 가만히 이제 TV는 켜놓고 앉아있는데 TV 소리는 하나도 안 들리고 이렇게 계속 눈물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게 우울증인가 보다 하고 느꼈어요.
그게 작년 말에
네, 맞아요. 이대로 있다가는 큰일 나겠다는 생각이 그때 들었으니까. 그래서 남편한테, 저희 아버지 돌아가셨잖아요. 근데 남편한테 아빠 따라갈까 이 얘기가 나왔으니까. 그래서 남편이 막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막 그랬었거든요. 엄마 말이 제일 위로가 됐던 것 같아요. 엄마가 얼마 전까지만 해도 하나 낳아라 제발 그렇게 얘기하다가 어느 순간 한 번 딱 그러시더라고요. 너무 힘들면 둘만 살아도 돼. 둘이 행복하게 살면 되지. 알지? 이러면서 전화를 끊으셨는데 <laughs> 안 돼, 안 돼. <laughs> 그래서 그때가 제일 위로가 많이 됐어요. 근데 위로가 안 됐던 거는 이분은 이제 제가 학원 강사할 때 제 학원의 학생이었어요. 거기는 이제 나이대가 연배가 있으신 분들이 오시는데 그때부터 알고 지내서 되게 오래됐죠. 근데 이제 저하고 만날 때마다 그러시는 거예요. 내려놔라. 경상도 분이시니까. 내려놔라. 근데 저는 내려놓고 열심히 하고 있는데 그 마음을 이렇게 다잡고 다잡고 하고 있는데 이렇게 좋은 말도 한두 번이지 계속하니까 그게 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분한테 호칭을 쌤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아, 쌤, 그 얘기 안 해도 돼요. 저도 지금 열심히 저한테 다독다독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 얘기 좀 그만하세요. 근데 어르신이니까 안 되시는 거예요, 그게. 60대 중후반이신데 어르신들 그 있잖아요. 걱정을 담아서 하시는 얘기가 저한테는 굉장히 부담스러웠어요.
만약에 이제 아이가 찾아온다면 그 하고 싶은 게 있으신지, 어떤 걸 제일 하고 싶으신지.
어떡하죠? 너무 많은데. <laughs> 일단 제가 옛날에 학교 다닐 때 그 산후조리원에서도 보조로 알바를 했었거든요. 근데 그때 이제 알아볼 거 아니에요. 신생아들 이제 태어난 지 얼마 안 했는데 이렇게 안아보면은 그 안는 그 느낌, 포근한 느낌, 그게 너무 좋았어요. 네. 그거 느껴보고 싶고, 그리고 그 모든 거, 아이가 자라나는 모든 과정을 다 경험해보고 싶죠. 네. 그래서 가장 해보고 싶은 건 일단 이렇게 내 품에 안아봤으면 좋겠어요.
제일 해주고 싶은 얘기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와줘서 고맙다. 진짜 고맙다.
일단 얘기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저희가 이렇게 이제 영상들을 찍는 거는 또 어딘가에 여뉘님 같은 아픔을 가지신 분들도 계실 거고, 지금 또 그렇게 그 과정들이 진행되고 계신 분들이 혼자 자꾸 이제 외로워지는 순간들이 있는 것 같거든요. 오늘 얘기해 주셨던 내용이 꼭 누군가에게 분명 더 위로가 되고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시간 내주셔서 진짜 감사합니다.
네. 네, 제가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